자, 오늘 파랜드 스토리 칠 일차 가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이게 칠 일차까지 가다니. 자, 일단 몸빵. 아! 아, 이동력 봐. 갸극혐이. 레슬러들이랑 헐크? 물음표. 이동력 개극혐이에요. <laughs> 이동력 개극혐이야, 이동력. 헐. 진짜 충격인데 이거 이동력? 헐. 요즘 애들은, 아, 요즘 애들은 헐이라는 말 안 쓴다며? 예, 솔저맨 배신 안 하는 것 같아요. 오, 뭐야. 야, 멋있는데? 용을 써? 류요 와가테키오크라에. 미쳤는걸. 감히 용을 쏴? 멋있는데, 어? 멋있으니까 죽어. 방어. 방어도 나쁘진 않지. 공격력은 이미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. 근데 이거 두 방 맞으면 죽지 않나 또 주인공? 잠깐만. 어게인을 써야 한다. 아! 어게인을 쓸만한 공간이 나오지 않는다. 조졌다. 아, 그래요? 세상에. 아니 왜 근데 하필이면 팔 편을 하냐고. <laughs> 칠 편을 하라고. 용, 와, 개 많이 달아요. 미쳤다. 와, 두 방에 죽었어. 이거 죽는 거 아닌가? 와, 씨, 개포. 진짜 너무 아픈데? 아니 씨, 한조 궁을 이렇게 많이 쏘냐고. 어! 너무 아픈데 진짜? 살려줘. 어! 살려줬어. 고마워. 고마워, 살려줘서. <laughs> 유비 참수한테. <laughs> 유비 참수. 와우. 갓겜인데? 빵. 오케이. 가재 닌겐. 여긴 별놈들이 다 있습니다. 뭐 두더지 인간도 있고. 오십사. 얘 키우자. 뻥. 오케이. 뭐야? 짱이야, 그만 핥어. 너 또 그거 미끄러져가지고 나 죽이게 하려고. 임마. 천천히 해야 되나? 한 방, 두 방, 가재인간 어디까지 와? 세 방 되네요. 아, 이러면 천천히 하면 안 된다. 어게인을 써서 한 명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그래야지 두 방만 맞고. 오, 아, 이게 마방이구나. 아, 예, 전직했어요. 이게 마방비례구만. 그러면은 또르반을, 어, 또르반을 위에 올려서 이놈 처리하고, 음, 야, 투르판이 의외로 마법 딜러한테는 좀 센데? 차라리 투르판을 데려갈까? 이 마법방어 좀 센데? 마딜러한테는 엄청 센데요? 마법방어 오십이나 돼가지고. 어, 그치. 이게 지력이구나. 너도 지력이냐? 아니, 넌 공격. 그래서 엄청 많이 나는 거였구만. 그, 이거 얼마 안 달죠? 오, 야, 블리츠야? 대단한데, 이 자식? <laughs> 블리츠 크랭크야? 오, 땡긴 다음에 때리네. 굉장한 공격이야. 색한 공격 안 되고 이 자식을 치우긴 치워야겠네. 그럼 공격 써주고 이 자식을 치워야 두 칸 공격이 되니까 살려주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회복하면 바로 움직일 수 있죠. 오케이. 도... 어, 그렇네. 왜 아직도 도망자냐? <laughs> 뭐야, 왜 아직도 도망자냐? <laughs> 아니에요, 있어요. 있어요. 모습도 바뀌었어. 저거 그라스랑 그런 애들 모습 다 바뀌었잖아요. 개망쳤다 진짜. 미쳤다. 일단 죽여버리고 빵. 그러게 왜 아직도 도망자지? <laughs> 아이템이 안 나왔나? 방어력. 얘는 가까이서 칠 수는 있는데 어차피 한 방엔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쟤는 죽을 수도 있지만. 대기. 뽕. <laughs> 아주, 아주 귀여운 공격이야. 예, 도망자. 영원히 도망자 신세요. 가제인가. 가제 닌겐. 일단 가제 닌겐 처리해주고. 아무리 봐도 종이 비행기 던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. 저게. 인어만 조심하면 되죠. 인어 한 방한테는 안 죽을 것 같고. 아니, 크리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너는 크리를 조심해야 한다. 크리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이 단다. 그냥 담당 일진으로 투르판 보내도 될 것 같기도 하다니. 밑에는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. 두 마리는 올지 안 올지 모르겠는데 그냥, 아, 적 전멸인가? 수로를 빠져나가라죠. 음, 여기가 여, 어, 여기가 끝인가 보네. 그럼 음, 절로 갑시다. 그럼 얘 둘은 무시할게요. 이렇게 이동력이 구린데 여기서 저걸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서 쟤네들까지 먹, 먹을 저건 아닌 것 같아요. 경험치를 많이 주긴 하는데. 아씨, 너 개무섭다 진짜. 빨리 올라가봐. 아씨, <laughs> 개무섭다. 일단 세이브해.
간우 배신 때리고 참수한다고. 참수 왜 이렇게 좋아해요? <laughs> 뭐요? 참수 매니아야? <laughs> 왜 참수 왜 이렇게 좋아해? 거의 삼국지 쓰리인가 할 때 허준 씨의 광기를 보시는, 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 허준 씨가 삼국지 쓰리 할 때 참수 오지게 했잖아. <laughs> 그 막 그 저 뭐야 주변에 무슨 나피디랑 뭐 막 몇몇 이제 사람들 <laughs> 저거 해가지고 참수 다 시켰잖아. 오, 좋아요. 한 방. 참수 매니아? 그걸 삼 일 했나? 이틀이었나? 삼 일이었나? 플레이 하셨었죠. 해주고 저놈들이 오는 거 아니면은 그냥 무시하고. 아, 이거 힘을 왜 모아? 아이고 씨. 아이고, 이동하려고 그랬는데. 삼국지가 제일 재밌었어. 그랬었나 아무튼. 데빌 메이크라이. 와, 씨, 개많이 들어. 데빌 메이크라이 엄청 헤매셔가지고. 근접도 저거네. 아, 용이 아니구나. 용이 아니고 이상한 괴물 새 같은 거네. 아, 괴물 물고기. 괴물 물고기 같은 거네. 돼져 이씨. 괴물 물고기고 나발이고. 인어가 왜 괴물 물고기를 소환해 근데? 뭐 소환 수도 있지만. 판타지 세계에서 이상한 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판타지 세계에서 이상한 거, 얘, 얘네들은 철도 만들 수 있고 그걸로 갑옷이랑 무기를 만드는데 그릇이 없음. 뭐 이런 거는 좀 이상하죠. <laughs> 근데 그런 거 아니면 이상할 건 없습니다. 그 되게 유명하다며? 그래가지고 아래로 갈까? 굳이 위로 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? 그쵸? 아래로 가자. 위가 좀 더 도는 것 같아. 그런 것만 아니면 이상할 건 없습니다. 막 농사 지을 줄도 모르고 막 그런 빡대가리 이세계 판타지 아니면 <laughs> 판타지에서 저런 거 쏜 건 평범한 거죠. 작, 작가가 멍, 그 독, 독자보다 그 뭐야. 아, 그게 아니었나? 뭐, 뭐였지? 아무튼. 작가는 그 캐릭터는 작가의 머리보다 똑똑할 수 없다였나? <laughs> 그래가지고.
음, 네, 어서오세요. 책장으로 바뀌었네요. 아, 이거 또 보여드려야 되나? 어? <laughs> 어, 안 만져줘요. <laughs> 어, 안 만져줘요. <laughs> 아니, 어서오세요. <laughs> 사실은 크로마키다. 책장을 옮길 순 없고 <laughs> 책장을 옮길 수 없는 이유, 링피트를 해야 하기 때문에. 링피트 안 해주잖아요. <laughs> 언젠가는 할 거예요. 언젠가는. <laughs> 안 해주는 건 없습니다. 언젠가는 할 거야. <laughs> 진짜 링피트 해야 되는데. 몸이 건강해지기 싫은 사람. 몸이 건강해지기 싫다기보다는 링피트를 하면은 너무 힘들어. 아, 솔직히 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너무 힘든 거랑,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이후에 방송이 너무 처, 처져가지고 힘들어서 그거랑 또 하나가, 또 하나가 그거야. 그 너무 그 준비하고 이런 게 귀찮아. 아, 솔직히 그게 너무 귀찮아요. 준비하고 이런 게. <laughs> 언젠가. 어, 아, 인간적으로 너무 귀찮아. 사실 귀찮은 게 더 클걸? <laughs> 아, 힘든 거보다 <laughs> 귀찮은 게 더 클걸? 아이, 막, 씨, 다 치워야 되고, 저거 매트 깔아야 되고, 막 이게 너무 귀찮아. 방음 부스를 살 만한 돈이 있었다면 내가. 그러니까 로또 한 이 등만 당첨되면 안 됩니까? <laughs> 아, 로또 이 등 당첨되면 바로 방음 부스 설치하고 한다. <laughs> 아, 매일 한다, 씨. 어? 로또 이 등만 당첨되었다면. 방음 부스 정도는 괜찮잖아? 아예 집 팔고 딴 데 가도 되나? <laughs> 그럼? 아무튼. 에휴, 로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 아는 형님이 개소리 하지 말라 그러던데. <laughs> 아, 형도 내가 주, 어? 얼마 줄 텐데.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. <laughs> 개소리가 맞다. 이동력이 진짜 너무 쓰레기네요. 아무리 물이라 그래도. 아, 진짜 이거 보면 볼수록 약간 성전의 계보 떠올라. 맵은 엄청 크고 <laughs> 이동력은 얼마 안 되고 적들은 많이 나오고 막. 그래가지고 뭔가 성전의 계보가 떠올라. <laughs> 그것은 맞다고요? 로또 당첨만 돼봐 아주 그냥. <laughs> 어? 지금껏 나를 무시했던 많은 사람들. 어, 내 로또 당첨만 돼봐 씨. 어? 아무것도 안 줄 거야 님들한테. <laughs> 네, 들어가 보세요. <laughs> 어차, 어차피 안 당첨될 거라고요? <laughs> 어, 뭐 그건 그렇지만 아무것도 안 줄 거야 님들은. <laughs> 난 로또 당첨이 될 거야. 왜? 내가 엄청나게 재수가 없는 사람이거든. 이러다가 원래 포텐 한번 터지는 게 인생 아닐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. 나는 엄청 재수가 없는 사람이라 진짜. <laughs> 아, 오천 원도 당첨이라고요? 이거 반격 버그인가? 왜 이렇게 세? 뭔가 있었는데? 아, 죽었다. 도박사에 오더라고. 아. 아닌데 도박사들도 터졌으니까 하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안 터졌는데 거기다 돈을 꼬라박고 있었다고? <laughs> 개 소름인데. 이렇게 하면 안 맞죠. 깨어나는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, 음, 이렇게 빼주면 맞지 않죠. 오케이. 크, 어마어마한 전략이었다. 결혼한 전에 로또 될 줄 알았다고요? <laughs> 그건 좀. 그쵸. 공격을 안 당하죠 이러면. 그러면 두 칸짜리 캐릭터가 가서 얘가 이번엔 죽이자. 얘를 치고 빵. 그 다음에 나의 촉으로 죽여주지. 나의 파워풀한, 네. 촉. <laughs> 아니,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. 아닌가? 인생에, 어? 터지는 게 한 번도 없었는데 한 번 정도 터질 수 있잖아. 어? 그냥 죽, 아, 안 되는구나. 어차피 한 번에 못 죽이지. <laughs> 똑같다고? 아니지. 근데 그거는 인생만큼 던지지 않았으니까. <laughs> 어, 나는 인생 중에 한 번도 육이 안 나온 사람이야. <laughs> 어? 아니야. 난 인생 중에 한 번도 육이 안 나온 사람이야. 이거 반격 버그 있나 본데요? 왜 이렇게 세냐 이거? 죽고 일어났는데도 반, 반격 버그가 생긴 거야 근데? 와, 새끼 아파. 어, 반격 버그 있는 거 같네요. 죽고 일어났는데 왜 반격 버그가 생기지? 이제 뭐 아무것도 모르겠다. <laughs> 아, 그냥 그런가 보다. 야, 지금 야, 이거 뭐야 이거. 버-, 버그가 지멋대로야 아주 그냥. 아, 무기를 안 껴서 그런가? 아, 그런가? 그럴까? 무기를 안 껴서 반격 버그가 계속 발동하고 있었다? 음, 잘 모르겠네. 이거 두 칸밖에 이동 못 해가지고 차라리 얘, 얘를 해주고 빨리 보내는 게 낫죠. 랑모가 행운이라기엔 너무 <laughs> 우울하잖아. 그 정도가 성공이었다면 나 너무 우울하잖아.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네가 성공을, 어, 그때 기회가 있었는데 네가 성장을 못한 거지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조-, 조금 우울한 일이긴 한 것 같아 그거는. <laughs> 너무 그게 좀 적어가지고 <laughs> 우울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빠밤빰빰. 어쨌든 안 뜬다고? 알았어요. <laughs> 네. 아, 그니까 <laughs> 어쨌든 로또 당첨 안 된다 이 말 아니야. <laughs> 아주 당첨만 대박. <laughs> 어.
아, 그치. 그건 맞긴 하죠. 예. 맞아. 아니야. 이, 이 세상이 아름답게 돌아, 돌아가려면 그래야 돼, 나는. <laughs> 지금까지 성공을 못했으니까 이 세상이 아름답게 돌아가려면, 아니면은 인생에 세 번 기회가 찾아온단 말이 개소리야. 나 진짜 좀 거지같이 살았거든, 정말. 복귀를 못하겠네. 피브이이는 똑같습니다. 피브이는 어차피 똑같은데 뭐 복귀하셔도 돼요. 어게인을 쟤네한테 줄 수 있나? 두 방 맞으면은 그래도 조금 위험할 수도? 근데 가재 인간은 좀 약하네요. 괜찮겠다. 피브이는 어차피 멈춰져 있어서 복귀하셔도 돼요. 얘는 안 움직일게요. 어, 귀찮다. 저 어차피 되지도 않겠다. 얘가 가서 칠 수 있다면 쳐서 한 명만 죽이면 그래도 크리티컬이라도 한 방에 죽진 않겠죠. 퇴절아. 아, 바라버렸어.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. 그럼 어쩔 수 없지. 수 <laughs> 블리츠. 자식이 감히 블리츠 공격을 해? 건방진 녀석. 한 방에 죽으려나 설마? 어, 그치. 한 방은 아니지 아무래도. 필이 지금 세긴 한데. 빰빰 빰. 에, 파셨으면 힘들지. 고생을 해본 사람이 더 잘 알지. <laughs> 고기도 <laughs> 먹어본 사람이 잘 알듯이 <laughs> 고생도 해본 사람이 잘 알지. 아, 그거 아니라고? <laughs> 자, 탈출. 부크, 부쿠밭, 바고, 보보, 고, 부쿠. <laughs> 다들 봐, 빛이야. 같이 걷는 것. 이런 지하에 신전이 있었다니. 분명히 이 안이 타르디스의 중심이겠지. 이 안에 리타이링이. 저기 저거 혹시 제국병 아니야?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국병을 쓰러뜨려야 하는 건가? 이런 데서 고민해봐야 소용없어. 가는 수밖에 없잖아. 그래. 그런데 언제쯤이나 저 병사들은 물러날까? 저기 뭔가 밖에 소란한 것 같잖아. 찬스로군. 무슨 일이 일어난 모양이야. 차라리 소란을 틈타 함께 아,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. 좋았어. 강하게 나가보자고. 세이브. 자, 삼십오 판. 오케이. 자, 녹화 끊었다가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.